자, 우리 13강의 5번 빈칸 추론 문제 풀어볼 건데요. 우리 교재가 72쪽이네요. 자, 우리 수업 시간에는 시험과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 아니면 여러분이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우리 강의에서는 두 가지를 웬만하면 겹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강의에서 들은 거를 굳이 수업 시간에 반복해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해설 강의에서는 첫 번째는 직독직해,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 분석이라든가 여러분이 모를 만한 단어나 표현 알려주고요. 그리고 나서 답이 왜 이건인지 문제풀이는 수업 시간, 아, 우리 강의 영상에서 좀 집중해서 할게요. 자, 쉽지 않아요. 저도 빈칸 추론 문제 이렇게 풀고 있는데, 쉽게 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저도 있는 것 같아요. 자, 마셜 맥루한, 뭐 이 사람은 뭐를 제안했냐면, 자, suggest. 자, 이 단어 잠깐 볼게요. 자, prescient 하면 예지력 있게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요. 자, prescient, 형용사로 뭐 예지력 있는, 선견지명이 있는, 그러니까 앞을 내다보는 뜻인데요. 제가 어원으로 공부하는 걸 강조하잖아요. 여기 보면 pre 하면 before, 그러니까 앞을 보는 거고요. 아, before의 뜻이고요. 또는 뭐 forward 뭐 이런 뜻이고요. 여기 보면 이 단어가 들어있잖아요. see 또는 저는 이 단어가 생각이 났거든요. scene 장면. 그래서 어쨌든 미리 뭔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 뜻이 밑에 주어져 있지만 prescient. 빈도수가 낮은 단어들이 이렇게 밑에 주어지긴 하지만 여러분이 나중에 대학별고사 볼 때는 아니면 다른 시험에서는 이게 밑에 단어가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원으로 공부하면 이 단어가 좀 생소하더라도 무슨 뜻인지 유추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미리 보는 거니까. 그래서 prescient 하면 선견지명이 있는, 그러니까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예측할 수 있는 뭐 이런 뜻이고요. 자, 발음은 쉽지 않죠. 그런데 발음에 어떤 공식이 있어요. 이렇게 강세가 있는 경우에는 그 모음 그대로, 그리고 강세가 없으면 schwa라고 하거든요. 이게 약하게 발음을 해요. 그래서 강세 위치가 사실은 더 중요해요. 발음에 있어서. 그래서 prescient, 강세가 앞에 있다라는 거. 일음절에 있어요. 자, so presciently, 예지력 있게 뭘 제안했냐면 1964년에 자, medium, 매체는 메시지다라고 제안을 했고요. 자, 컴마 있고 which잖아요. 부연 설명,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medium is the message의 뜻은 뭐냐면 beyond the content that is conveyed. 자, 매체가 전달하는 그런 내용을 넘어서서 the medium itself, 매체 자체가 has an impact, 영향이 있어요. 자, 뭐로서 영향이 있냐면 by its very nature. 자, nature 하면 본질이잖아요. 그리고 unique characteristics, 독특한, 자기만 어떤 독특한 특성으로 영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고 있어요. 자, 소셜 미디어의 사용은 뭘 의미하냐면 we have less need to interact with others. 자, 필요가 덜 있어요. 덜 필요로 해요. 다른 사람과 직접적으로 상호작용. 그렇죠? 소셜 미디어가 있으면 직접적으로 소통 안 해도 간접적으로 얼마든지 뭐 메시지 보내고 할 수 있죠. 자, 이러한 distancing of communication. 자, distancing. 자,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거리두기. 우리 코로나 때 많이 들어봤던 말이죠. 자, 의사소통의 거리두기는 has real implications for. 자, 이 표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영향, 그러니까 implication 하면 동사는 implicate거든요. 그래서 뭐 영향을 갖다, 영향이 있다, 영향을 끼친다. 좀 더 풀어서 얘기를 하면 이런 뜻이겠죠. 영향을 미치다. 자, 아이들의 발달에 진짜 영향을 줘요. 자, if learning to communicate with others. <clears throat> 자, 이게 문장의 주어고요. 자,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동사가 is가 되겠죠. 자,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학습하는 것은 is a skill, 어떤 기술이냐면 that develops with practice. 연습하면 발달하는, 그렇죠. 의사소통도 저 연습하면 발달하는 기술이에요. 그렇다면, 자, if절 여기까지 끊어야겠죠. 아이들의 끊임없는 사용 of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의 끊임없는 사용은 reduce the experiences. 자, 경험을 줄여주는데요. They have. 그들이 갖는, 아이들이 갖는, 아이들 경험하는 것을 줄여줘요. With which to learn social skills. 자, social skill, 사회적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줄어들어요. 자, wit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구조고요. 관계대명사. 그리고 뒤에 to learn social skills는 제가 보기엔 앞에 experience를 수식하는 to부정사예요. <clears throat> 자, 맥루한은 asserts, 주장해요. That 이하를 we are so focused. 자, 우리가 너무 집중해서 on the content of the technology, 기술의 내용에 너무 집중해서 so that 구문이죠. 뒤에 that절. 너무 집중해서 we neglect. 자, 우리가 뭐를 못해요. 자, neglect 하면 게을리하다, 뭐 태만하다, 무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우리가 미처 뭘 못하는 거예요. 알아차리지를 못해요. The influence of the technology itself on people. 자, influence랑 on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자, 기술 자체가 사람에게 미치는 그런 영향은 미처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해요.
자, 이 부분이 저는 중요해 보이는데요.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이런 observation, 뭐 관찰, 이러한 의견은 certainly true today. 오늘날 사실이에요. We focus on. 자, 우리가 뭐에 집중하려면 what the technology provide. 기술이 제공하는 거. 예를 들어서 비디오, 텍스트 메시지, 소셜 미디어 이런 것들이 제공하는 것에 집중을 해서 but we fail to. 자, 우리가 뭘 못해요? 자, 우리 위에서 neglect to notice 하고 뒤에 어떤 내용이 나왔잖아요. 같은 표현이에요. Fail to consider. 자, 우리가 뭘 생각하지 못할까요? 자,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정답은 3번인데요. 이 how the very act of using these advances shapes us가 에 해당하는 부분을 제가 똑같이 같은 색깔로 위에 표시를 해봤어요. 자, 그래서 main idea가 paraphrase에서 두 군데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이것도 같은 공식이에요. 자, 그런데 표현이 다르니까 그래서 헷갈릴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러한 advance, 발전. 우리 본문에서는 technology였잖아요. 뭐 이러한, 그래서 해석에 아, 발전이라고 또는 진보라고 해석하면 조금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해설지를 보니까 발전된 기술 이렇게 좀 풀어서 얘기하긴 했어요. 자, 이러한 발전된 기술을 사용하는 행위 자체가 how shapes us. 자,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절 형태죠. 명사 역할을 해요. 의문사절은 consider 여기 뒤에 위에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요. 이렇게 한 덩어리가. 자, 그러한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fail to consider, 생각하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자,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6번은 저는 비교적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자, 도시가 뭘 하고 있나요? 읽어봐야겠죠. 자, 지난 few decades니까 수십 년 동안. 자, decade가 10년이거든요. 그래서 few가 붙어서 뭐 수십 년, 몇 개가 있는 거죠. 지난 수십 년 동안 many have worked. 자, 많은 사람들은 일을 해왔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reduce pollution. 오염을 줄이고 and create appealing modern spaces. 매력적인 현대의 어떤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자, 뭐 함으로써? Restricting polluting vehicles. 자, 오염을 일으키는 그런 뭐 vehicle, 자동차 오염을 일으키는 차를 restrict, 제한하고. 그래서 이 경유차 같은 경우 이제 안 만들어지잖아요. 뭐 그런 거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restricting, encouraging, and planting 이게 병렬 구조예요. 1, 2, and 3. 병렬 구조를 여러분이 알아둬야 되는 이유는 이 1, 2, 3이 같은 모양이어야 되거든요. 뭐 자주 나오는 문법 유형 중에 하나죠.
자, restricting 하고요. 그리고 encouraging. 자, 뭐를 뭐 격려하나요? 그러니까 뭐를 이렇게 많이 장려하다. 좀 더 쉬운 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딱 적합한 것 같아요. 자, 에너지 효율이 있는 높은 뭐 그런 건물을 encouraging 하고 그리고 planting trees, 나무를 심고 여러 가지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죠. 뭐 하기 위해서요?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자, 2020년에 another impetus, impetus 이렇게 발음했던 것 같은데요. 어떤 일을 추진에 필요한 어떤 원동력, 자극. 자, for change, 변화를 위한 그런 자극이 came in. 뭐 나타났어요. Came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자극이 came 왔어요. In the form of COVID-19. 요게 한 덩어리잖아요. 이게 반드시 끊으라는 게 아니고요. 이게 한 덩어리인 거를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COVID-19의 형태로. 자, which saw retail centers empty. 자, 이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일단 왜 C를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소매점이 비고요. Businesses send workers home. 그렇죠. 이제 기업들 또는 뭐 기업은 직원들을 집에 보내고 집에서 재택근무했죠. And some question. 자, 어떤 사람들은 의문을 제기했어요. 여기서 question은 명사고요. Whether부터 끝까지가 명사절이죠. 자, crowded cities. 이렇게 혼잡한 도시들이 were a safe environment. 안전한 환경인지에 대해 그거인지 아닌지 의문을 가졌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 어때요? 이게 밀집된 환경이 바이러스가 유포되는데 굉장히 영향을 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의문을 가졌어요. 음. 왜 C를 썼는지 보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쨌든 이 COVID 19 이 시기에 이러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자, 그런데 yet 나오면 표시를 해야겠죠? 자, 도시는 have responded. 자, 반응했어요. To changing circumstances in the past. 어, 좀 잠깐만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문장을. 자, 변화하는 상황. 이렇게, 이런 구조네요. 과거에 변화하는 상황에 적절히 respond 해 왔어요. 저는 이 부분이 <clears throat> 보통 예시 들어간 문장이 main idea인 경우가 많고, 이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문제 풀면서 제가 바로 이 부분을 체크를 했어요. Through the first kingdoms of Mesopotamia, 메소포타미아의 최초의 왕국, 음, 을 뭐를 거치면서. 그러니까 이거 그리고 global expansion, 뭐 세계적인 팽창, 그리고 industrial revolution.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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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거치면서 이런 것들을 통해 이제 through는 전치사잖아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명사가 쭉 나열되어 있어요. They have evolved. 자, they가 가리키는 거는 제 생각엔 city 같은데요. cities, 도시들은 진화해 왔죠. To remain at the heart. 자, 진화해서 이런 걸로 남았어요. 이런 구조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 그래서 to remain이 어떤 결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그 안에 의미가 목적, 결과, 또 뭐가 있었죠? 여러 가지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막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보다는 이 문장에서 어떻게 해석되는지 그 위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에요. 자, 뭐의 중심? Politics, 정치, 경제, 그리고 문화의 중심지로 남았어요. 진화해서 이 중심지로 남았어요. The history of the world. 세상의 역사는 is very much a history of great cities. 자, 세상의 역사는 아주 큰 위대한 도시의 역사의 바로 그것이에요. 그죠? 바로 도시의 역사이고 and whatever future we build. 자, 우리가 어떠한 미래를 만들든 어떤 미래를 만들든 these sites of trade, creativity and transformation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자, 사이트는 어떻게 보면 장소예요. 뭐 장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그냥 장소, 장소잖아요. place잖아요. 자, 무역, 창의성, 그리고 변혁, trans, form한 모양을 바꾸던 거잖아요. 그래서 뭐 변화, 변혁 이렇게 하긴 했는데, transformation. 우리말로 어쨌든 모양을 바꾸는 거예요. transformation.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이러한 세 가지의 장, 도시를 얘기해요. Are likely to be at the heart of it. 변화의 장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음, these sites of trade, creativity and transformation. 이런 거의 장은 likely. 자, 뭐일 것 같아. 뭐 할 가능성이 있다. At the heart of it. 그것의 중심부에 있을 것 같다. 이시 내용상 뭐 city인 것 같아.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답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도시가 변화하는 환경에 반응해서 계속 어, 진화하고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중심에 있다가 이 글의 main idea예요. 그러면 도시가 이 1, 2, 3, 4, 5 중에 가장 main idea에 가까운 것은 2번 continue to reinvent themselves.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reinvent.
자, 계속해서 재창조하고 있다. 반응해서 계속 transform하고 있고 respond 하고 있고, 그렇죠? 자, 그런데 아, 여러분 3번에 좀 알아뒀으면 하는 표현이 있어요. People from all walks of life. 자, from all walks of life. 사실 여기까지 알아두면 더 나을 것 같거든요. 각계각층의 사람, 그러니까 여러 계층에서 온 사람들, 각계각층의 사람들. 이렇게 그냥 한 표현으로 알아두면 더 좋을 것 같고요. 5번은 언뜻 그럴듯해 보이거든요. Shift. 도시가 변화하고 이동해요. 뭐에 반응해서? 시민, 그러니까 시민의 필요에 의해서. 언뜻 그럴듯해 보이지만 어때요? 시민들의 어떤 필요에 의해서 바뀐다라는 거는 main idea랑 약간 방향이 달라요. 그래서 5번은 좀 매력적인 오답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